자, 이제 주차를 해볼게요. 주차. 자, 일단 여기서 나가서 왼쪽으로 한번 나가보세요. 주차 브레이크 내리고. 자, 이제 여기다 주차를 할 거예요. 여기가 주차 칸이에요, 우리.
네, 네, 네.
한번 본인이 배운 대로 한번 해보세요. 저 연습실에서 연습했던 대로.
네. 칸, 하나, 둘. 칸 가서 다 돌리고, 풀.
잠깐만. 지금 두 칸을, 잠깐, 다시 아까 그대로 나가봐요. 앞으로 그대로 나가봐요.
아, 예.
어디다 맞췄어요, 아까? 어디다 맞췄어요? 아니, 그러니까 맞춘 데가 어디예요, 지금?
여기 흰 선의 어깨를?
흰선?
예.
잠깐만. 그쪽 창문 내려봐봐요. 창문. 여기다 맞춘 거예요?
예,
여기다? 그러면 저기 들어갈 칸이니까 한 칸, 두 칸 맞죠?
예,
근데 이 차가 엑센트예요.
예.
엑센트는 조금 덜 가야 돼.
아, 예, 네.
그리고 지금 대박 주차를 할 거면 여기 이렇게 좁게 오는 것보다 넓게 오는 게 좋아.
뭘, 음, 음, 음,
가운데로. 주차칸 가운데로. 그러면 이렇게 가운데로 가야 돼요. 이 양쪽 주차칸에 가운데로 한번 가봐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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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다가 두 칸 약간 전에 서야 돼요.
음, 음,
이 차는 엑센트라서. 자, 우리가 들어갈 칸이죠.
예,
한 칸, 그 다음 칸 한 3분의 1, 2 정도.
예, 예,
3분의 2 정도.
예, 된 거 같,
3분의 2예요? 3분의 2 지나가게. 됐어.
네,
좀만 더. 됐어요. 요렇게 3분의 2 알죠?
네, 네,
그리고 이제 후진 넣고 들어가 봐요. 끝까지 꺾고 약간만 풀어줘요.
음, 음,
이게 빡빡하니까. 자, 이제 그대로 가서 이제 왼쪽 걸 먼저 보는 거죠?
네,
만약에 너무 붙을 것 같으면 거기서 수정을 해야 돼요.
예. 저쪽으로 붙을 것 같은데.
지금은 몰라. 지금 왼쪽 거만 보세요.
아, 그래요?
왼쪽 거만.
왼쪽 것만. 지금은 몰라요?
그렇죠.
어, 예.
저쪽은 멀잖아.
어디까지 들어가요?
안 닿지 않아요?
예, 안 닿아요.
그럼 일단 들어가세요.
아, 예.
들어가죠? 자, 이제 반대를 보라고요.
아, 아, 음,
예. 그러니까 자, 우리가 이제 왼쪽으로 들어가고 있으니까 왼쪽 사이드 미러를 보면서 제가 닿는지 안 닿는지만 보면 되잖아요.
음. 아, 여기, 여기, 여기.
위에 보조 미러를 봐도 되고.
아, 네.
그러면 이제 얘가 안 닿으면 이제 여기를 봐야 돼요. 얘는 멀어서 오른쪽은 이제 어느 정도 다 들어간 다음에 봐도 돼요.
아, 음,
자, 안 닿죠?
음, 네.
그럼 들어가는 거예요. 오른쪽 봐주시라고. 같이 봐요, 양쪽을.
음,
똑바로 되면 스톱.
음, 네.
됐죠? 원위치. 됐죠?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 마지막에.
예. 음,
후방 카메라 보고 저기 방지턱 저기 걸릴 거예요.
음.
바퀴가 걸릴 때까지 가서 쓰면 돼요. 그럼 이제 여기서는 안 보일 때 천천히 가세요. 안 보이면 천천히 가세요.
이렇게?
이 정도 해서 돼.
예.
이렇게 들어오면 되고. 그러니까 대박 주차는 너무 아까는 너무 왼쪽으로 붙어서 갔죠.
네네. 음, 음,
그러다 보면 수정을 좀 해야 돼요. 많이.
네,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한 번에 들어온 거지.
네네.
그러니까 이제 제 차는 경차라서 이렇게, 아니, 소형차라서 지금 이렇게 3분의 2 정도 가니까 이렇게 한 번에 들어오는 거고, 만약에 소나타나 좀 크다 그러면 아까 그 두 칸까지 가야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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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아, 그럼 나가보세요. 다시 왼쪽으로. 아까 이거 말고 또 다른 방법 뭐라고요?
차선에다가 어깨 맞추고 들어가는 거?
한번 그걸로 해봐요. 다른 걸로.
그거는 조금 붙여야 된다고 하는데?
그렇지, 붙여서.
이렇게? 이렇게요?
아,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본인이 아는 대로 혼자 하듯이 한번 해봐봐요.
나 그냥 해요. 예. 음. 그런데 그냥 해야 되나?
응? 나한테 물어보신 거예요?
아니, 아니요. 혼자만, 혼자만.
혼잣말 하는 거예요? 혼잣말이라고 얘기해 주세요.
네. 달 것 같은데? 가까운 쪽이 달 것 같은데요? 그럼 다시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혼잣말 하시는 거예요?
아,
질문은 이렇게 얘기하고 해주세요. 저 여기서 질문 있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세요.
예.
아이고야. 됐나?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수정하면 될까요?
아, 질문이에요?
네.
질문이에요? 아니면 뭐, 그러니까
네, 들어오긴 다 들어온 것 같은데 이쪽이 가깝고 저쪽이 멀어서.
저를 알려주시려는 거예요? 아니면 지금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면 뭐 본인이 하겠다고 혼잣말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세요. 혼자 한번 해보는 거예요, 지금.
아, 혼자 해보라고요?
아, 그러면 지금 제가 알려주는 걸로 알고 있었어요? 저 아무 얘기 안 하잖아.
아니요, 여기까지 혼자 하세요. 네. 그 다음 또 혼자?
주차를 한번 해보시라 그랬잖아요, 처음에.
네네네. 네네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가서. 음. 아휴, 너무 많이 왔네. <laughs> 잠깐. 저거 칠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이러면 이제 사고 나는 거죠, 그 벽이면. 만약에 차였으면 사고 나는 거죠.
네.
이제 끝장이지. 오른쪽으로 많이 틀어서 나가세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많이 틀어서.
밟았네.
어머, 어떡해.
밟았어. 잠깐만. 밟았어. 자, 왼쪽으로 다시 나가세요. 지금 공식이 없이 그냥 하시는 거예요?
아니, 공식대로 해도 이게 뒷꼭지가 거기로 들어가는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뒷꼭지가?
예, 예,
우리 차가 뒤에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예.
10초 주차 알려줄게요. 쉬운 거.
음, 음,
10초 주차. 응? 자, 뒤로 좀만 가보세요.
음.
자, 우리 주차칸 있죠?
네,
주차칸 중간에다가 어깨를 맞춰서 세워보세요. 주차칸 중간쯤에.
네, 네.
됐어요? 그럼 핸들을 끝까지 꺾어요.
여기서, 예, 예, 예.
끝까지 꺾어서, 자, 우리 사이드 미러로 지금 요 주차칸, 저 뒤쪽 있죠?
음, 음, 음.
꼬깔콘 세워진 뒤쪽.
네, 네.
거기 모서리가 약간 가리게 한번 서보세요. 꼬깔콘이 안 보일 때. 꼬깔콘이 하나가 안 보일 때 서보세요.
네.
됐죠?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후진.
음.
그리고 핸들을 끝까지 꺾으세요. 그러니까 우리 들어갈 주차칸이 한쪽이 가린 거예요, 지금.
아, 예, 예.
모서리가.
네. 음.
잠깐만. 핸들 지금 얼마큼 꺾은 거예요?
다. 근데 살짝 풀라 그러셨, 아닌가?
아, 그러니까 풀라 그러는 거는 이거를 이만큼 풀라는 게 아니라 꺾었죠?
응, 응. 아, 조금.
조금만 이렇게 놔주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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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이렇게 꽉 잡고 있으면 나중에 만약에 주차 연습할 때도 이렇게 하고 꽉 잡고 있으면 이게 부하가 걸려요, 핸들이.
아, 예, 응, 음, 음.
그러니까 꺾었죠? 힘만 살짝 빼주라고요. 그럼 더 이상 안 풀리잖아. 핸들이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서 있는 상태에서.
안 돌아가요.
이렇게만 놔두고 작하라고.
음, 아, 아, 음,
이거를 막 이렇게 풀라고 이만큼을 그럼 각도가 또 안 맞아지지. 됐죠?
네, 예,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살짝 놨죠? 힘을. 자, 왼쪽 그 닿나 보는 거예요. 자, 들어가 보세요.
음,
왼쪽 안 닿죠?
네,
자, 느낌으로 지금 여기는 알겠어요?
네, 네, 네.
자, 그럼 이제 오른쪽을 보세요. 근데 오른쪽 지금 보여요, 안 보여요?
음, 안 보여요.
자, 이때 후방 카메라를 보는 거예요. 후방 카메라가 있으면 좋아요.
음,
그래서 자, 뒤에 아직 장애물 저만큼 있죠?
음, 네, 음,
이게 우리 범퍼예요. 자, 더 붙여보세요.
음,
자, 더 가까이 붙여봐요. 괜찮아.
음,
아, 가까이 붙여보시라고, 범퍼랑. 됐어. 자, 이때 지금 꼬깔콘 보여요, 안 보여요?
음. 살짝 보여요.
보이죠?
네, 어,
자, 그럼 들어가 보세요. 자, 제 후방 카메라는 안 닿죠, 지금?
네, 네,
근데 보이죠? 보이면 이제 안 닿는 거예요. 들어가 보세요. 똑바로 되면 서보세요.
어,
똑바로 되게. 됐어. 이때 정면도 봐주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음,
자, 이제 핸들 원위치. 자, 그럼 일단은 꽁무니가 들어왔죠?
네,
여기까지가 반이에요.
음, 음,
절반 한 거예요, 절반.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자, 폭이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면 이제 드라이브 놓고, 자, 일단 주차 라인을 빼는 거예요.
음,
이쪽이 너무 가까우니까 그냥 일자로 빼세요, 앞으로.
음, 음,
쭉 빼도 돼요. 자, 뺐죠?
네, 음,
그리고 이제 후진 넣고, 자, 이제 핸들을 많이 안 돌릴 거예요. 아까 보니까 여기서 수정할 때 많이 돌리시더라고.
음,
핸들을 끝까지 돌리는 게 아니라 반바퀴만 돌릴 거예요. 반바퀴.
음,
자, 그러면 왼쪽으로 넓죠? 그럼 왼쪽으로 반바퀴 돌리고, 자, 왼쪽 오른쪽 보면서 양쪽 간격을 보면서 좀 뒤로 가보세요.
네, 음, 음,
그럼 뒤에 꽁무니가 저쪽으로 갈 거예요.
음,
가죠?
네,
자, 그럼 힌트를 드릴게. 그 왼쪽 있죠, 왼쪽.
예, 네,
힌트. 자, 왼쪽에 우리 차 끝에가 저기 왼쪽 모서리 맨 끝에 저 뒷부분 흰선 끝나는 지점, 거기랑 겹쳐서 보일 때 서봐요.
음, 음, 음,
삼각형이 되게.
있지?
됐죠?
네,
이 정도까지 오면 좋아요. 됐죠?
음, 음.
자, 그럼 이제 뒤에는 들어갔는데 앞에는 안 돌았죠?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원위치하고 반바퀴.
아, 원위치요?
원위치 했잖아요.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반바퀴.
이렇게?
그렇게 돌릴 거라고.
예.
그러니까 왼쪽은 지금 꺾어 들어갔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오른쪽을 이제 붙일 거라고. 자, 이제 그대로 양쪽 보면서 이제 똑바로 될 때까지만.
음.
양쪽 간격이 똑바로 일자가 될 때. 됐죠?
네.
이제 원위치. 됐어요. 그럼 이제 수정 끝. 자, 근데 지금 봐봐.
음.
왼쪽으로 조금 붙었죠?
네.
뭐 요 정도는 괜찮은데 완전히 가운데는 안 세워도 돼요. 네, 만약에 조금 붙었다 그러면 아까 우리가 뒤로 갈 때 이게 조금 더 간 거예요.
음. 음, 음, 음.
아, 그러면 그때 조금만 덜 가면 되겠구나.
그쪽으로. 음.
그걸 이제 생각을 하라고.
음. 음, 음, 음.
이게 10초 주차예요. 10초 주차 다시 해볼게요. 드라이브.
음.
나가서 왼쪽으로 다시 꺾어서. 자, 그러니까 이쪽 간격을 50cm에서 1m 정도를 뛰는 거예요.
네.
그대로 가면 돼요.
예.
이 정도 뛰었죠? 자, 이제 중간에다 맞추세요.
예.
중간.
네. 예.
중간이에요, 지금?
아닌가?
지금이 중간이에요?
더 가야 되나? 이쯤?
그러니까 중간을 잘 모르겠어? 중간?
이쯤에 제 몸이 아, 저
몸이. 지금, 그러니까 중간도 이게 <laughs> 잘 봐야 돼요. 어디에 중간이에요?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래.
예.
근데 아까 덜 가서 중간이라고 섰어.
예, 여기 여기.
됐어요?
예, 예.
자, 이제 끝까지 꺾어서 사선으로 나가면서, 자, 그 모서리가 아까보다 조금 더 가리게 해봐요. 아까 좀 넓었었죠?
음.
조금 더 가려야 돼, 내 차는. 엑센트는 조금 더 가려야 돼요. 안 보이고 조금 더.
네.
조금만 더. 됐어요. 이렇게.
음. 음.
자, 이제 후진 넣고 들어가면 돼요. 자, 그럼 왼쪽을 먼저 보는 거예요. 닿나 안 닿나.
음.
안 닿죠?
네.
자, 오른쪽 보고. 안 닿죠?
예.
이제 똑바로 되면 쓰세요.
음.
똑바로. 됐어요. 됐죠?
네.
원위치. 그럼 이제 양쪽 간격 맞죠?
네.
그럼 이제 그냥 들어가면 되죠.
음.
이게 10초 주차.
음.
스톱.
음.
후방 카메라 보고 가야 돼요.
아, 예.
마지막에.
예.
자, 이게 10초 주차고 오른쪽으로 하는 것도 똑같아요.
음.
오른쪽으로 한번 해볼래요?
네.
아까 지금 왼쪽에 있으니까
네.
됐어요. 자, 여기 들어갈 거예요.
네.
저 카메라 서 있는데, 요 칸. 그럼 중간에 이제 맞춰보세요. 이 오른쪽은 잘 안 보일 거예요, 라인이. 그죠?
네. 이쯤.
이쯤. 자, 핸들 끝까지 꺾고.
예.
자, 이제 오른쪽 사이드 미러를 보고, 자, 우리 저 꽃갈 모서리가 좀 가리게.
음. 저게 안 보일 때. 예, 예.
조금 더 가리게 아까 했던 것 같은데.
그렇지, 요 정도. 됐죠? 이제 들어가면 돼요.
이건 아닌가?
약간 손을 막 이렇게 흔들면서 이렇게 뭔가를 왜 막 후적 후적 그래요? 원래 성격이 그래요?
<laughs> 모르겠어요.
이렇게 딱딱 움직일 때가 아니라 막 이렇게 흔들면서 이렇게. 안 다죠? 자, 이제 뭐요?
예, 근데 많은 것 같다. 간격이 좀 많이, 아, 아닌가? 오, 다 들어오네.
자, 양쪽 보고
네.
스톱. 됐죠?
네.
원위치.
음.
됐어. 이제 들어가면 끝이죠.
음.
쉽지 않아요?
네. 아이고.
후방을 안 보는구나, 마지막에. 자, 그래서 <laughs> 처음에 들어갈 때 사이드미러 보고 마지막에 이제 뒤에 이제 봐야죠.
음.
그래서 후방 카메라 마지막에 보는 거예요.
음.
이게 쉬워요, 안 쉬워요?
네, 쉬워요.
아, 뭐 참 대답이 참. 뭐 좀 어려워요? 어려운 데 있으면 어려운 데를 얘기해줘요. 뭐가 좀 어렵다, 아니면 이게 헷갈린다, 이런 데가 있으면.
아, 근데 그런 거보다 이렇게 회전하는, 할 때 이게 달지 안 달지 이렇게 가까워지다 멀어지고 이런 거가 잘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음.
내려서 일로 와보세요. 내려서 일로 와보세요. 자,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앞으로 당기세요. 앞으로 당기세요. 됐어, 됐어. 벨트 매시고. 자, 본인이 불안해하는 걸 내가 알려줄게요. 어?
네.
자, 일단 주차 공식대로 그대로 해볼게요. 자, 중간에 맞추고, 그 다음에 핸들을 끝까지 꺾어서, 자, 그 모서리가 약간 가리게
음. 음. 네.
이렇게 들어왔죠. 자, 후진 넣고 핸들을 이제 오른쪽으로 끝까지 꺾죠.
음.
자, 꺾고 들어갈 때 꺾은 쪽이 어느 쪽이에요 지금?
이쪽.
그러면 오른쪽 사이드 미러를 보는 거예요.
음.
자, 위에 볼록 거울 잘 보세요. 잘 보여요?
네.
자, 그럼 이렇게 가면서 오른쪽이 먼저 닿나 보는 거야.
음.
닿아요, 안 닿아요?
안 닿아요.
자, 그러면 이때 아직 안 닿죠? 근데 왼쪽은 안 보이지 지금?
네, 네.
안 보이죠? 내려보세요. 자, 일로 와보세요. 자, 지금 문 닫고.
저 거울로 봤을 때 이렇게 보면 여기 간격이 보이잖아요. 어? 이쪽 간격은 보이는데 이쪽은 간격이 안 보이잖아. 사이드 미러 상에. 그래서 후방 카메라를 보는 게 좋아. 후방 카메라로 이 아직 거리감을 못 느낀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쟤는 눈으로 보고 와요. 그리고 얘는 아직 거리가 이만큼 있잖아. 그러니까 후방 카메라로 얘가 닿는지 안 닿는지 일단 여기까지는 들어와도 돼요. 여기까지 들어와서 가까이 붙었을 때 사이드 미러를 보는 거야. 그러면 얘가 만약에 안 보여, 옆에 장애물이. 그러면 얘한테 가는 거예요, 지금. 얘가 가리니까, 우리 차체가 가리니까 얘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차체는 얘를 칠 거란 말이야. 근데 얘는 어차피 눈으로 계속 보이고, 그렇지 않아? 그러면은 얘는 지금 안 보이니까 후방 카메라를 활용해야 돼요. 네, 여기 저 뒤에 가봐. 내가 뒤로 더 가볼게요. 더 가볼게. 내가 뒤로 더 가볼게요. 밖에서 봐봐요. 지금 이제 이 정도 들어오면 얘가 보여요. 이제 후방 카메라로 얘는 아직 거리가 있어. 거리가 있는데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얘가 보이기 시작해. 그러면 이제 얘도 안 닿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들어가겠죠? 어? 그럼 이제 여기까지만 들어오면 이제 우리 꽁무니는 들어온 거야. 꽁무니는 들어왔는데 문제는 뭐냐? 왼쪽이 좁고 오른쪽이 넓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다음에 나가서 들어오면서
여기서 이제 나갔다가 약간 폭 수정을 하면서 이제 들어오는 거지.
반바퀴 아까 얘기하신 거.
아시겠죠? 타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반대편이 안 보이니까 그 아직 그 차폭감 닿는지 안 닿는지 그걸 모르겠다, 불안한 거 아니에요?
응? 예, 예.
그것 때문에 그런 거잖아.
네네.
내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해보세요. 자, 10초 주차예요. 자, 중간에 어깨.
네.
이제 끝까지 꺾고, 자, 보면서 가리게 모서리가 약간
음,
됐어.
음,
자, 후진 넣고 끝까지 꺾어서, 자, 그럼 왼쪽으로 꺾었으니까 왼쪽 장애물이 닿나 먼저 보는 거예요. 저쪽 오른쪽은 먼 쪽이니까 아직 근처도 안 가요.
왼쪽을 먼저. 음, 네.
걔만 일단 닿나 안 닿나 확인하는 거야.
음,
안 닿죠?
네.
자, 후방 카메라 봐봐요. 아직 얘 거리 있죠? 쟤 안 닿죠? 자, 이제 사이드 미러 봐봐요.
그러면 더, 예. 음, 그러면 안 닿는다.
보이죠? 그럼 이제 얘는 안 닿는 거야. 됐어. 그럼 이제 들어가 봐봐요.
음, 음,
자, 들어가서, 자, 가까워지네.
예.
자, 그럼 이때 원위치.
음,
원위치하고 약간 비스듬히 돼 있을 때 뒤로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음, 음,
가까운 쪽은. 그냥 쭉 집어넣어요. 이쪽도 보고. 안 닿잖아.
음,
그럼 일자로 가면 쟤는 안 닿아요.
음, 음, 네.
더. 자, 들어왔죠? 이제 다시 글로 꺾는 거예요. 반대로 꺾을 일은 없어.
음, 음, 음,
자, 그렇게 해서 이제 11자를 맞춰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들어가면서 폭까지 수정을 한 거예요.
음,
자, 들어와서 똑바로 되면 섰죠?
예.
원위치. 됐어. 그리고 이제 들어가면 되는데 이쪽이 약간 넓어요?
피스, 피스.
비슷해요? 비슷하면 그냥 들어가면 돼.
네네. 아, 그, 불
그럼 이제 후방. 그렇지. 이제 마지막에 후방을 보고 이번에 이제 완전히 들어가 보세요.
네.
더. 좀 더. 됐어. 이렇게.
갈릴 때. 음, 네.
그럼 주차 끝. 알겠어요?
네.
이게 이제 10초 주차인데, 근데 단점은 10초 주차는 이 폭이 좀 넓은 데서 해야 돼요.
네네. 음, 음, 음.
이 폭이 너무 좁은 데 있죠. 좁은 데는 이 돌아서 나갈, 이 꺾어서 나갈 그게 안 돼요.
아, 그때는 아까 중앙에서 그냥 두 칸 가서 이렇게.
각도가 안 나와요. 그때는 이제 10초 주차하고 대박 주차로 그냥 한 번에 들어오는 걸로 하고, 그리고 지금 이 정도 차가 두 대가 지나갈 정도의 길이면 보통 아파트나 이런 데가 다 이렇게 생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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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런 데서는 다 가능해요. 10초 주차가. 10초 주차가 이런 데서는 제일 쉬워.
예.
각도가 많이 꺾이니까 더 꽁무니가 들어오기가 쉬워요. 근데 아까 대박 주차는 이제 만약에 앞으로 좀 더 나간다거나 덜 나간다거나 그러면 이게 각도가 좀 안 맞아서 어떻게 뭐 한쪽으로 쏠릴 수도 있어요, 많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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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그건 무조건 수정해야 되고. 아시겠죠?
네, 예.
자, 그럼 오늘 주차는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수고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